이천칠 년 여름 우크라이나 숲길에서 망치에 으깨진 시신이 발견됐는데 피해자는 마흔여덟 세 남성, 그를 죽인 건 열아홉 살 소년 셋이었음. 오 년 전 열네 살이던 소년들은 공포를 이긴다며 십사 층 난간에 매달렸고 개를 죽여 해부했음. 죽은 동물 옆엔 피로 그린 나치 문양. 그게 그들의 놀이였음. 그리고 이천칠 년 세 소년은 살인을 시작했는데 귀가 중인 여성을 망치로 살해, 한 시간 뒤 벤치에 자던 남성 얼굴을 으깨고 야간 경비, 새아이 엄마, 임산부까지 총 스물한 명 살인을 저질렀음. 그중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하였는데 자전거 타던 야트젠코라는 남성을 잡아 눈을 드라이버로 찌르고 고문하는 장면을 촬영해 Three Guys One Hammer란 이름으로 인터넷에 올림. 살아남은 소년의 진술과 전당포에 팔린 휴대폰을 추적해 이십팔 일 만에 검거 완료. 수프루니우크와 사엔코는 무기징역, 한자는 감형돼 구 년형을 받고 이천십구 년 출소함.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우크라이나 정부가 강력범을 징집했고 그 소년들도 포함됐는데 지급받은 총기를 가지고 사라졌다는 루머가 돌기 시작함. 그들은 지금 어디서 누구를 노리고 있을까?